안녕하세요. 소영 목사가 들려주는 신앙의 집을 바르게 짓는 사람들의 교회 신집사 교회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의 주제는 내 안에 사는 이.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첫째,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2024년 전에 예수님께서는 내가 지은 모든 죄를 대신 짊어지시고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그때 나의 육체의 속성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습니다. 이 고백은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영접한 사람에게 완벽하게 이루어진 사실입니다. 이 고백은 외워서 되는 것이 아니고 마음에서 믿어지는 것입니다. 이 체험은 각자에게 이루어지는 신비한 체험입니다. 저는 젊은 시절에 학생부를 지도하면서 매일 밤 학생들과 기도회를 하였습니다. 모두가 체험을 한 학생들이었기에 매일 밤 교회에 와서 기도하는 것이 기쁨이었습니다. 학생 회원들이 새로운 친구를 전도해 올 때가 있었습니다. 처음 교회에 온 학생은 학생부에서 하는 예배나 기도회에 대해 적응하는 것이 서먹서먹해 보였습니다. 그 학생은 교회에 출석한 지 한 달 정도 되면 함께 기도의 시간을 갖게 되었고 은사를 체험하게 되었습니다. 그 학생이 체험하는 신앙이 되었을 때 그의 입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고백하면서 기도하는 모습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고 경험했다는 것은 각자에게 찾아오신 성령 하나님을 체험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신앙은 누군가가 믿으라고 외쳐서 된 것이 아닙니다. 믿음의 씨가 성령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들어오실 때 믿어지는 역사가 나타납니다. 우리에게 믿음의 씨를 주셔서 믿도록 인도해 주신 삼위의 하나님을 찬양합시다. 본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이 말씀이 믿어질 때 이루어지는 중요한 세 가지가 있습니다. 1번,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믿어지는 사람은 육체의 속성이 죽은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이제 자기의 육체의 속성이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실 때 당신의 죄가 그곳에 달렸습니다. 그때 당신의 육체적인 속성도 죽은 것입니다. 이제는 사람들과 부딪힘을 통해 발견되는 육체의 속성을 죽은 자로 여겨야 합니다. 죽은 자로 여기는 것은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의 죽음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당신은 자아의 죽음을 경험해 보았습니까? 아직도 경험해보지 않았다면 자아의 죽음을 경험해 보십시오. 자아의 죽음을 경험할 때 예수님의 십자가 죽음을 깨달을 것입니다. 오히려 자아가 죽은 곳에 진정한 자유와 평안이 있습니다. 그리고 당신 안에서 주님의 임재를 경험하게 될 것입니다. 2번, 예수로 말미암아 육체의 속성이 죽은 자는 사탄이 정죄할 수 없습니다. 본절의 내용은 사탄의 정죄를 두려워하지 말라는 선포입니다. 믿는 사람이 죄를 지으면 사탄은 즉시로 찾아와서 정죄합니다. 너가 이렇게 죄를 짓는데 천국에는 갈 수 있겠니? 너가 잘못하는 것이 많은데 하나님께서 도와주시겠니? 라고 정죄합니다. 사탄은 지금도 성도가 죄를 짓도록 유혹하는 것을 잘합니다. 그리고 죄를 짓게 되면 즉시 찾아와 정죄를 합니다. 성도가 육체의 속성대로 산다면 죄를 짓게 되고 그 결과로 사탄이 우리를 정죄하는 악순환은 반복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탄을 물리쳐야 합니다. 우리가 제일 먼저 할 일은 하나님께 지은 죄를 남김없이 고백하십시오. 그래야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용서받고 정죄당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외치시기 바랍니다. 나는 예수님의 피로 용서받았다. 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녀다. 나를 주님께서 도와주신다. 이렇게 예수의 피로 용서받은 사람은 사탄이 정죄하지 못합니다. 3번 예수의 이름으로 구원받은 사람은 지옥에 가지 않습니다. 즉 죄로 인해 지옥에 가야 할 육체가 죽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구원을 받은 사람은 지옥에 갈까봐 두려워할 필요가 없다는 말씀입니다. 이 사실을 믿고 받아들이십시오. 다 같이 세 번 외치겠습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둘째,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이 땅에 사는 동안 믿는 사람 안에서는 지속적인 기득권의 싸움이 있습니다. 사탄은 우리의 생각에 나를 신뢰하게 만들고 나를 괜찮은 사람으로 만들고 나를 유명하게 만들려고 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믿는 자에게 주님을 따르려면 자신을 부인하라고 말씀합니다. 마태복음 16장 24절. 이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가정이 부요해지고 자녀가 성공하기 위해서 믿는 것이 아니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은 오히려 그러한 육신에 속한 성공을 포기하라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것은 자기를 부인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바로 육신의 속성을 부인하는 것, 즉 없는 자로 여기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예수님께서 주시는 특별한 십자가를 원하고 계신가요? 그 특별한 십자가가 나타나기를 기다리고 있나요? 그 특별한 십자가는 바로 지금 당신이 겪고 있는 가족, 직장, 만나는 사람, 환경입니다. 바로 그 자리에서, 그 환경에서 십자가를 지라는 말씀입니다. 그 현실을 도망치려 하지 말고 받아들이라는 말씀입니다. 그것이 바로 십자가를 지는 것입니다. 그 십자가를 받아들이고 말씀으로 행할 때 주님의 칭찬과 상급이 있습니다. 당신은 부인되어야 합니다. 당신은 포기되어야 합니다. 그럴 때 당신은 다음 단계로 올라갈 수 있습니다. 다 같이 세 번 외치겠습니다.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셋째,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했습니까? 그렇다면 당신 안에 그리스도께서 들어오신 것입니다. 사탄은 우리 안에 계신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합니다. 의심하게 만듭니다. 너는 잘한 것이 없어서 그리스도께서 계시지 않을 거야 라는 생각을 줍니다. 사탄은 율법으로 믿는 자를 끊임없이 정죄합니다. 이 또한 사탄의 거짓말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계명을 지킬 때 하나님의 영이신 성령을 우리에게 보내주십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 내가 아버지께 구할 것이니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다른 보혜사를 보내셔서 너희와 영원히 함께 있도록 하실 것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라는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보혜사 성령은 우리와 영원히 함께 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믿어야 할 것은 의심을 주는 사탄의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사실로 믿는 것입니다. 거짓과 의심을 몰아주는 사탄에게 넘어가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성령을 받았는데도 그분의 임재하심이 경험되지 않습니까? 그것은 아직도 자신이 부인되지 않아서입니다. 즉, 내 안에서 그리스도가 중심이 아니라 내가 중심에 있어서입니다. 나를 부인하고 주님을 기도로 영접하고 그분을 범사에 인정해야 합니다. 이 일을 자주 반복하기 바랍니다. 이것이 영적 전쟁이며 여러분이 주님의 임재를 현실에서 만들어 가는 것입니다. 다 같이 세 번 외치겠습니다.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넷째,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본절은 이제 육체의 삶이 달라질 것을 암시하는 말씀입니다. 즉 과거의 삶을 반복하는 것이 아니요 새로운 삶이 시작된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죄의 속성인 육체를 가지고 있지만 믿는 성도는 목적이 바뀌게 된다는 말씀입니다. 다 같이 세 번 외치겠습니다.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그러면 우리가 육체 가운데 사는 목적이 무엇으로 바뀌는지 보시겠습니다. 다섯째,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예수님께서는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시고 죽으셨습니다. 즉 내가 죄의 대가로 죽어야 할 것을 예수님께서 나를 대신하여 죽으신 것입니다. 구원받은 사람이라면 이 사실이 믿어집니다. 믿어지는 사람은 믿음의 씨가 그의 마음에 들어오셨기 때문입니다. 데살로니가 후서 3장 2절 믿음은 모든 사람의 것이 아니니라. 본절의 믿음은 누구나 소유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믿음의 씨앗을 주신 사람만 믿을 수 있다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기적이 그의 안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사람의 심령이 변화된다는 것은 참으로 놀라운 기적입니다. 이렇게 변화된 사람들의 모임이 참된 교회가 되는 것입니다. 변화된 사람은 사람의 말이나 어떤 웅변가에 의해 휩쓸리는 사람이 아닙니다. 믿는 사람은 내적인 심령에서 주시는 성령의 지혜가 외적인 것을 분별하게 만들어서 바른 진리로 이끌어 가십니다. 다 같이 세 번 외치겠습니다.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여섯째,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제 믿는 사람은 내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이 사실에 대해 반복하여 믿지 못하게 만들며 대적하는 자가 있습니다. 그는 바로 사탄인데 그는 목적을 위해 사람을 사용합니다. 사탄은 우리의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그 내용을 통해 분별할 수 있습니다. 사탄은 순간순간 사람을 사용하기에 보이는 사람을 사탄이라고 치부하면서 공격한다면 사탄이 원하는 목적에 넘어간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사탄이라고 공격하면서 미워하는 것은 사탄이 원하는 일에 협조한 것이 됩니다. 우리가 할 일은 자기 속에서 나오는 이기적인 속성을 부인하고 새로운 주인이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입니다. 다 같이 세 번 외치겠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세상은 거짓이 만연하고 있습니다. 사이비 교주들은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의 이름을 함부로 가져다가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이름을 사용한다고 해도 그들이 하나님과 예수님을 믿는 것은 아닙니다. 오히려 그들은 하나님의 자리에 자신이 앉아 있고 예수님의 이름은 사람들을 유혹하기 위한 수단으로 사용합니다. 그들의 숨겨진 의도는 사람들의 재물을 빼앗고 또한 사람들을 자신의 종으로 삼기 위한 것입니다. 마태복음 24장 24절 거짓 그리스도들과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 큰 표적과 기사를 보여 할 수만 있으면 택하신 자들도 미혹하리라. 마지막 때의 특징은 많은 거짓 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이 많이 나타난다는 것을 잊지 마십시오. 사이비 교주에게 큰 표적과 기사가 나타난다고 그들을 따라간다면 사탄에게 미혹된 것입니다. 표적과 능력은 사이비 교주를 통해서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지금도 사탄은 거짓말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가장 큰 거짓말이 무엇인지 아시나요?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죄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셨다는 진리를 믿지 못하게 미혹한 죄입니다. 사탄은 하나님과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구원을 부인하는 자입니다. 이러한 거짓말을 믿고 그 거짓말에 동참한 자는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요한계시록 21장 27절 무엇이든지 속된 것이나 가증한 일 또는 거짓말하는 자는 결코 그리로 들어가지 못하되 오직 어린 양의 생명책에 기록된 자들만 들어가리라. 이 거짓말의 원조가 누구인지 아시나요? 바로 사탄이 거짓말의 원조입니다. 사탄은 지금도 창조주 하나님께서 보내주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못하게 합니다. 사람들 생각에 불신을 심어 주어서 예수님을 싫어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인 지금은 사이비 교주를 통해 총공세를 펼치고 있습니다. 그들이 행하는 모습은 배고파서 우는 사자처럼 전 세계를 돌아다니면서 삼킬 자를 찾는 모습입니다. 이런 현상을 미루어 볼 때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가 임박한 것 같습니다. 거짓 그리스도가 득세한다고 할지라도 죄가 만연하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참된 진리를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변함없이 믿고 그분의 말씀을 따르면 됩니다. 마음에 믿음의 씨가 들어온 사람은 결코 흔들리지 않는 반석의 신앙으로 삶 위에 하나님께서 붙잡아 주십니다. 적용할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2장 20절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이 요절을 외워서 말씀을 삶에 적용하기 바랍니다. 그리스도를 모신 성도들이여, 반복하여 주님을 인정하고 말씀의 요절을 새김질하여 각인시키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모태 신앙이 되지 말고 말씀을 적용하는 신앙이 되기를 바랍니다. 또한 말씀을 적용할 수 있는 능력을 하나님께 구하시기 바랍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매 순간이 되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하나님의 백성 여러분, 교회는 다니지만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지 않는 여러분, 하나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여러분, 가나안 성도 여러분, 우리 함께 성경에 근거해서 성령의 능력으로 신앙의 집을 말씀대로 바르게 건축하도록 합시다. 누구나 유튜브에서 신집사 교회를 구독하심으로 신집사 교회 사역에 동참할 수 있습니다. 신집사 교회를 통해 영상으로 선교하는데 동참하기를 원하시는 분들과 함께 연합하기를 원합니다. 아브라함 목사에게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축복합니다.